안녕하세요. 365 류마고내과 고재기 원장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으로 자가 면역 반응이 관절에서 발생하는 걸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자가 면역 반응에 의해서 면역세포가 관절세포를 공격해서 관절염이 발생하게 되는 것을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주로 손가락이나 손목 같은데 이런 관절이 많이 발생하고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발생하는 조조강직이 특징적인 증상이에요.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긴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류마티스 내과, 저희 특히 365 류마고내과 오셔서 진료 받아보시고 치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365 류마고내과의 고재기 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